제칠십오 회 인천 상륙작전 기념곡을 만들었습니다. 대한민국의 제이의 애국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자유는 공짜가 아니다라는 말을 이 행사를 준비하면서 너무 많이 느꼈습니다. 가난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뿐만 아니라 많은 전몰 장병들, 학도병들, 그분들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이 나라를 잘 지켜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
해를 거듭하면서 더 많은 분들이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 작전을 기념하고 그분의 숭고한 정신을 이어가는 것이 이 대한민국을 다음 세대에 소개할 수 있는 참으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함께해 주신 모든 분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며 우리 온 국민들 함께 이 즐거움을 나눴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제칠십오 주년 인천상륙작전 기념곡 자유를 향한 헌신을 편곡했습니다. 인천의 파도 위로 자유의 노래가 울려 퍼지고 하늘 높이 메아리쳐 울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.